것은 이 기본, 이 기본이 중요한 거예요. 건물을 짓는 것과 같이 기본이 중요해요. 기본이 중요해요. 근데 이 기본이 가장 에너지를 많이 소비해요. 에너지가 가장 많이 필요합니다. 배를, 배가 출발할 때나 비행기가 뜰 때 가장 조심스럽고 가장 위험하고 착륙할 때와 더불어서 가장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는 거거든요. 그러나 뜨기만 하면 정상 궤도에 올라가면 이제 기류를 타고서는 이 비행기도 날게 되겠죠. 자, 그러므로 기본이 가장 중요하다. 신앙에도 기본이 중요하다. 이 기초가 중요하다. 이. 그래야 흔들리잖아요. 요, 요즘 이 한국교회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막 어려움을 지금 한국교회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십칠 일, 이십팔 일, 이십구 일 날 이 한국교회를 다시 세우자라는 세미나를 가졌어요. 송광수 목사는 예, 예전의 모습으로 영성으로 돌아가자 이제. 그래서 영성으로 이, 그 새벽 기도를 일으키고 금요 기도를 통해서 이 영성으로 다시금 회복되자 한국교회가. 사실 한국이 이렇게 부흥하는 데 있어서는 이 기도의 영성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다시금 기도의 불을 지피자, 아, 이런 주장을 했고요. 김두현 목사라고 이십일 세기 성, 그, 어, 성작 연구소 그 사람은 이 지금 한국교회가 교회론이 무너지고 있다. 예배론이 무너지고 있다. 이제, 어, 어떤 흐름이었던 제자훈련도 벗어버리고 이제 뜨거운 다시금 영성으로 그리고 새로운 패러다임을 가지고 새로운 교회, New Church 우리 세우자. 어, 그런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요. 우리가 교회 아닙니까? 우리가 다시금 새롭게 일어나야 돼요.
아멘.
이게, 이게 church planting이에요. 다시금 교회를 세워가는 거예요. 우리가 다시금 세워져야 되고 세워가야 하는 거죠.
아멘.
여러분 돈도 좋아요. 우리 아들들, 우리, 우리 목회자 가정 아닙니까? 돈도 좋습니다. 그러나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믿음, 우리에게. 믿음이에요, 믿음. 뭐 지금 공부해가지고 서울대를 가겠습니까? 다시 우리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믿음이에요, 믿음. 우리 믿음으로 승리해야 돼요. 믿음으로 우리 정말 소부를 봐야 돼요. 결정하고 믿음으로 우린 정말 인생을 설계하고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야 돼요. 그뿐이 없습니다. 우리의 승리는. 우리는 다른 것 생각할 게 없어요. 우리 목회자의 가정으로 태어난 우리는 다른 것 생각 없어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가야 돼요. 근데 믿음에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유혹이 있습니다. 여자는 남자가 유혹하고 여, 남자, 남자는 여자가 유혹해서 넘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 그 넘어지면 안 됩니다. 넘어지는 것은 왜 그래요? 믿음의 기초가 든든하지 못하기 때문에 넘어지는 거예요. 이 우한 폐렴이 오고 이 코로나가 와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넘어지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넘어지고 있어요. 이래서 지금 그들은 그 김도현 목사는 이렇게 하죠. 가정부터 세워라. 가정을 튼튼히 하고 가정을 점령해라. 그리고 이 교회를 세워라. 가정도 작은 교회거든요. 왜? 교회란 것이 건물이 아니라 우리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자들이 우리거든요.
그러므로 부름받은 우리들, 특별히 불러냄을 받은 우리들, 우리가 교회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다시 서야 되는 거예요. 믿음에 든든히 서야 되는 거예요. 그냥 흔들리지 않도록 서야 돼요. 이왕 예수 믿는 거, 우리 예수 믿는 그 순간부터 여러분 좀 결단하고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넘어지지 말아야 돼요. 사소한 것 넘어질 수 있지만, 있지만 여러분 우리 통상적으로 사회 규범 속에서도 왜 이거는 안 된다. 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도 야, 믿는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것까지는 우리 양보할 수 없습니다. 넘어져서는 안 돼요. 우리 아들들 넘어지지 말기를 바래요. 넘어지지 말기를 바래요. 오늘 여기 본문을 보면 이 본문은 우리들에게 두 가지 측면의 이 본문을 볼 수 있어요. 아, 옛날 디모데 성경연구원에서 그 보는 관점에서 그 귀납법적 성경연구를 봤을 때 또는 인물학, 인물 중심으로 봤을 때 두 관점에서 볼 수가 있어요. 오늘은. 자, 인물 관점으로 본다면 한 관, 관점, 한 인물은 이 안 나면서부터 태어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안질병의 관점에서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생각하고 본, 보고 본다면 이렇게 말씀에 든든히 있으면 넘어지지 않아요. 넘어지지 않습니다. 인천에 가면 막 이래요. 내가 뭐 거죽대기를 뒤집어 쓰고 뭐 기도를 했나니 뭐니 했나니 근데 넘어져요. 이거는 기초가 없어서 그러거든요. 이게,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넘어지지 않고 다시금 나를 보켜 굳건히 쓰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그, 그들이 요즘에 나약한 크리스찬을 잊지 말고 굳게 서다. 나약한 크리스찬이 돼서 이, 이 자리에 와가지고 졸고나 앉아있고 이러면 여러분 왜 조나요? 사실은 하나님 예배하기 무너졌기 때문에 예배에 그, 그게 정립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조는 거거든요. 두 번째, 여러분 교회론이 무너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세 번째, 말씀이 없어서 그래요. 말씀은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사모해야 되거든요. 사모해야 돼요. 앙망한다 이렇게 해요. 갈망한다. 성경은. 이 갈망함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럼 여기 와서는 어떻게 해요? 그냥 앉아있는 자세가 너무 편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신천지 이단들은 아예 이 의자가 없어요. 의자가 없이 어떻게 다닥바닥 그냥 앉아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예배를 드려요. 무릎이 아파서도 졸지를 못해요. 근데 그 무릎 앉는 것도 첫 번째는 힘들지만 자꾸 하면 냉중에는 편해요. 그게 도리어. 그런데 이 자리에 와서는 왜 이렇게 조나요? 사실은 알, 강, 알, 그 갈망함, 갈급함, 앙망함이 없겠어요. 의자가 너무너무 편하니까 어떻게 해요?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냥 한 시간 그냥 앉아있다 가야지, 지루해야지. 이것이. 여러분 오늘 여기 거지 관점에서 보십시오. 거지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는 갈망했어요. 갈급했습니다.
그는 뭐에 갈급했습니까? 뭐가 그렇게 그의 소망이었습니까? 뭐가 그렇게 그는 간절했습니까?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여기 예, 여기 이렇게 말하죠. 이 절을 보면 남에서, 남에, 남에서 못 걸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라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어, 이렇게 말하죠. 그는 갈, 갈급했어요. 그래서 들어가는 사람들마다 주목했다, 주목했다. 주목했어요. 주목했어요. 그냥 너 들어가는구나 이러지 않았다는 거죠. 주목했어요. 주목했어요. 오늘도 여기 주목하는 자는 어떻게 해요? 여기를 바라보면서 갈급함으로 아니면, 아니면 사모함으로 갈, 어, 갈망함으로 하나님 말씀에 무엇인가 해답을 하나 찾으려고 하는 이것이 우리에게 있겠죠. 이가 이렇게 주목하며 갈, 갈급한 것은 사실은 구걸하는 것이 한 푼의 돈에 갈급했던 거죠. 그러나 우리가 갈급할 것은 이런 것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영적 풍부함, 풍부함. 우리는 영, 영적 그 풍부함을 갈망하고 갈급해야 돼요. 사실. 이들은 육, 이는 육적인 것에 갈급했지만 우리는 영적인 것에 갈급하고 풍족해야 되는 거죠. 그것을 충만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우리는 오직 성령 충만을 우리는 갈급해야 돼요. 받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 한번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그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봐요. 제일 절을 보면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뭐 할 때? 올라갈세. 성전에 올라가요. 그때 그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진 않은 이들이 이가 베드로와 요한이 늘 주목한 거예요. 구걸하고. 그때 이는 도리어 이르게 우리를 보라. 우리를 보라. 베드로와 요한은 이렇게 말하죠. 사 절에 우리를 보라. 그는 가진 것은 없어요. 육적으로는 가진 것이 하나도 없어요. 돈이 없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가 원하는 것을 줘요. 그가 원하는 것은 실제로 그가 원하는 것은 돈이었으나 돈보다 더 값진 것을 그에게 주는 거죠. 다시 말해서 그를 일으켜 세워서 그 스스로 먹을 수 있고 일할 수 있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을 주는 거예요. 우리가 목회자 가정으로서 해야 할 일이 이거예요. 물론 우리는 빵도 들어야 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예수가 있어. 예수를 증거해야 돼요. 그리고 그 예수가 어떤 능력을 가졌는지 우리는 알아야 되죠. 그는 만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육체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만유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시고 오늘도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주. 그래서 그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해요. 그 앉은뱅이에서 일으키시는 능력이 있으신 분, 그를 일으키는 그 자를 소개하죠. 그래서 이렇게 말해요. 육 절에 보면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은 이것을 네게 주노니, 이것을 너희, 너, 너, 내게 주노니. 나 금과 은은 없다. 네가 원하는 그 네가 지금 나를 주목해서 구하고자 하는 그 금과 은은 내가 없다. 그러나 너가 정말 구하는 것, 네 내면 속에 정말 너가 필요한 것, 네가 일어나는 것. 그래서 그렇게 말하죠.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해. 그리고 더 이상 앉아있지 말라. 여러분, 우리가 그런 자들이 많아요. 지금 때로는 이 거리에 가면 영적으로 아직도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교회에 나오지 못한, 하나님을 믿어보지 못한, 그리고 믿지 아니하는 이 앉은뱅이들, 영적 앉은뱅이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리고 우리 주위에 믿다가 실족돼 넘어져 앉아있는 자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단 사이비에 빠져서 자기의 영혼을 다 팔아버린, 악마에게 팔아버린 이 자들이 우리 주위에 너무너무 많아요. 우린 그들에게 금과 은은 없지만 그들을 풍족하게 살아가게 할 수 있는 금과 은은 줄 수 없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줘야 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를 일으켜 세워야 돼. 이것을 선포라고 말해요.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네게 주노니 일어나 걸어라. 우리는 확실한 키가 있어요. 사실 확실한 키입니다, 이게.
우린 그들의 문제와 우리의 문제와 그들의 문제와 그들의 삶을 해결할 수 있는 확실한 키가 있어요. 그들이 가난에서부터 질병으로부터 지금 영적 침착으로부터 일어나, 일어나게 할 수 있는 확실한 마스터 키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에겐 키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우리가 그 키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모른다면 여러분, 우리 것 또한 더, 그리고 우리 또한 그들보다 더 어떻게 보면 슬픈 자예요. 주님은 얼마든지 우리를 높일 수 있고 주님은 얼마든지 우리를 진토에서 높은 자리로 앉힐 수 있는 분. 예수가 답이에요.
아멘.
마스터키, 그걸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주님은 말씀했어요. 네가 하늘에서 매이면 땅에서도 매일 것이요, 너가 하늘에서 풀리면 땅에서도 풀리리라. 그래서 너에게 천국 열쇠를 내가, 내가 네게 주노니, 천국 열쇠를 우리에게 주신대요. 땅에서 하늘에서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리면 하늘에서 풀리면 땅에서도 풀리래. 그럼 우리는 하늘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는 풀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에게 풀려야지만 사실은 우리가 잘 살아갈 수 있어요. 오늘도 제가 그 상담을 전문 상담가하고 상담을 받고 왔잖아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들어가서 막 공격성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이해하지, 그 참으려고 한다, 많이 참으려고 한다 그러니까 참지 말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해라. 그가 왜 그랬는지, 왜 하는지 참으려고 하지 말고 이해를 해라. 아, 그런 답을 이제 저에게 얘기하고 이랬는데, 아, 그런 얘기들을 지금 많이 줘요. 그런데 그렇지만 화가 나고 분노가 났을 땐 그럼 그 분노를 억제하면, 참지 않으려면 그 분을 해결해야 되는데 분을 해결하는 방법은 무엇, 무엇입니까? 라고 말하니까 제가 늘 쓰는 말을 또 쓰더라고요. 본인이 그것은 찾아야 된다. 주님께 기도하든지 찬양을 하든지 소리를 통성으로 부르짖어 소리를 치든지 그는 본인이 있지 않냐. 당신에게는 큰 무기가 있지 않냐. 신앙이라는 것. 아직 내가 목사인지는 몰라요. 그런데 나는 내 인생의 턴이 언제 일어나졌냐라는 물음에 나는 예수를 믿고 완전히 내 인생의 턴이 이루어졌다. 유턴됐다. 그랬더니 하는 얘기가, 봐라, 당신에게는 종교가 있지 않냐, 믿음이 있지 않냐. 그건 강력한 무기다. 그래, 우리에게는 강력한 무기가 있어요. 근데 그 강력한 무기예요. 우리에게 또 말씀하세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하늘에서 매면 땅에서도 매일 것이요, 하늘에서 풀리면 땅에서도 풀리리라. 우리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풀려야 돼요.
그 마스터키를 우리에게 있는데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 하늘의 그 관계를 풀어야 되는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걸 풀고 또 풀, 그 풀리는 마스터키를 우리에게 그 이 앉은뱅이에게 던져서 그 앉은뱅이 문제가 해결되듯 우리는 죽어있는 영혼들을 또 살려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에게 마스터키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우리의 인생도 그 마스터키로 해결할 수 있지만 우리 타인, 타인의 문제도 이 마스터키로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로. 그래서 그의 문제가 해결되자 그 문제를 열어줘요. 일어나 걸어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네게 명하노라. 일어나 걸어라. 우리에게는 힘이 없습니다. 우리는 각자가 힘도 없고 능도 없고 우리는 그렇게 뛰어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의 아바 아버지 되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의 죄를 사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의 인도자 되시는 만왕의 왕이신 만유의 주신, 오늘도 이 만유의 주가 되셔서 만유를 다스리시는 이 주님이 우리의 주님이시고 우리의 아바.